오늘 이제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한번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보이고, 지금 보고 계신 데이터는 어, 실제로 그 시-, 이제 실제 이제 저희 고객사의 경쟁 업체인 업체, 그 한마디로 경쟁사죠. 그 경쟁사가 어떻게 광고와 분석을 하고 있는지 가이드를 잡기 위한 하나의 이제, 어, 정보 데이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음, 그 여러 업체들의 데이터가 있는데요. 네이버 검색 광고 순위도 있고요. <clears throat> 구글 태그 매니저로 쓰는지, 에이스 카운터로 쓰는지, 지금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태그 매니저와 에이스 카운터를 같이 쓰는 걸로 나와 있고요. 페이스북, 인스타 아예 꽤 쓰는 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블이라는 그 광고 매체는 두 군데, 구글 애널리틱스 세 군데. 아마 주로 태그 매니저를 사용하니까 애널리틱스 태그 그 자체, 어, 그 로그 기록은 잘 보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뷰저블, 네이버 프리미엄 로그 분석, 예. 그리고 이 네이버 검색 광고를 집행을 하는데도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사용 안 하고 있는 업체도 있네요. 구글 광고, 예, 꽤 많은 곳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카카오 모먼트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 에스이오와 구글 에스이오를 쓰고 있는 업체들이고, 예, 구글 에스이오, 네이버 에스이오, 그리고 모비온, 리얼클릭, 에피어, 타게팅게이츠, 이제 레코픽, 어, 엘로커, 어, 크리테오, 예, 그리고 마지막 애드 인사이트까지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경쟁사들이 어떤 분석기와 어떤 광고 매체들을 이용하는지에 따라서 그 업체가 어떤 식의 방향성을 잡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수준인지도 알 수 있죠. 이 밖에도, 어, 추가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는, 어, 여러 가지 더 있습니다. 이런 종합, 뭐, 종합 정보 데이터 서비스를 이제 저희는 진행하고 있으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키워드 단위로 이제 추적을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실제 홈페이지와 소셜 영역을 참고하여 어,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서 뭐 일단 수집하는 과정에선 최대한 합법적으로 진행을 하고 어, 이런 것들이 사실 모이면 어, 적어도 이제 내 경쟁사들이 어떤 방식으로 점점 나아가고 있는지, 어떤 광고들을 주로 위로, 위주로 하고 있으니 어떤 식의 전략을 생각하고 구상하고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판단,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처럼요. 뭐 에스이오를 한다 그러면 실제 이 에스이오 그 검색 엔진 최적화를 진행한다는 것 자체가 그 검색 엔진 자체에 있는 매체 광고 포함 여러 가지 어떤 그 소셜 서비스에 대한 광고도 집행할 가능성이 높고, 예, 실제로 여러 가지 뭐 브랜드 검색이든 여러 가지 이 검색 상품을 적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우린 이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경쟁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지를 어, 백 퍼센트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한 팔십 퍼센트는 저희는 이제 저희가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어, 저희는 이런 조금 더 구체적이고 어, 경쟁사의 구체적인 경쟁사의 정보를 이렇게 제공해 드리는 업무도 어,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